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구월 십육일 MLB 메이저리그 분석 총 열다섯 경기 중 다섯 경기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칠십삼 회차 대상 경기이고요. 상단에 적힌 대로 믈브 경기는 하루에 다섯, 여섯 경기만 추려서 업로드할 예정이지만 저는 톡방에서 모든 경기에 대한 분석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 없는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면, 문의 주시면 상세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첫 경기 피츠버그와 신시내티. 아이고 문디들. 하지만 다시 말씀드립니다. 신시내티의 붐은 그리고 신시내티의 봄은 다시 올 거라고요. 자, 오늘의 패배는 신시내티의 하락세와는 상관없이 그냥 나온 경기였습니다. 선발 맞대결에서 우세해 보였던 카드인 웨이드 마일리 혼자 무너진 경기였으니까요. 때문에 신시내티 승을 픽한 것이 결과적으로 안 좋았지 틀린 픽은 아니었습니다. 때문에 저는 다시 한번 신시내티 픽을 합니다. 누가 선발 등판하건 피츠버그 선발 상대로 밀리는 선수가 없는 신시내티가 내일도 역시 선발 맞대결 우세하면서 전반적인 전력에서 모두 앞서는 매치업이죠. 대신에 어제도 같은 내용으로 나와서 오늘 결과적으로 일단 신시내티가 졌잖아요. 패했는데 그 대신에 어제보다 배당 좀 더 주, 더 주면은 좋겠다 싶은데 다행히 배당을 더 주네요. 어제는 일 점 사칠 배당, 오늘은 일 점 오사 오사 배당이에요. 상대 투수도 이제 좌투에서 우투로 바뀐 마당에 더 좋아진 배당, 이거 의미 있다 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아, 제가 이 부분을 간과하긴 했어요. 신시내티의 좌투 상대로의 득점 창출력을 간과했던 게 또 패착이기도 한데 우투 상대로는 득점 창출력 리그 십 위권 안에 드는 신시내티입니다. 반대로 좌투 상대로는 리그 최하위 수준인 신시내티인데요. 아, 이 부분 어제 패착이기도 한데 어쨌든 오늘은 우투 상대합니다. 신시내티. 자, 텍사스 대 휴스턴. 우려했던 불안 요소, 조던 라일스의 호투, 그레인키의 복귀전 불안함, 그리고 론스타 시리즈에서 텍사스가 홈에서 한 번쯤, 그리고 휴스턴의 낮은 배당. 자, 불안 요소들. 이게 다 터질 줄이야 몰랐지만은 어쨌든 저희는 거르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패스했죠. 자, 그러면서 제가 어제 코멘트 드린 내용 기억하시죠? 돈을 건다고 하면은 오늘 한 타임 거르고 내일 아리하라 코리, 코에이 상대할 때 가는 게 좋다고.
자, 어, 불안 요소가 터지면서 이 불안 요소가 해소된 휴스턴입니다. 근데 배당은 역시 낮죠. 근데 내일은 이 낮은 배당을 커버하기 위해서 마엔까지도 볼 수 있다는 점. 어제와는 말도 안 되게 대우가 차이날 경기입니다. 아니면은 음, 이 낮은 배당을 극복하기 위해서 마엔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막 복귀해서 두 차례 던지면서 사 점 일 이닝 이 실점, 삼 이닝 이 실점으로 물러났던 우르키디의 페이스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다득점으로 보셔도 되고요. 어차피 텍사스가 실점 억제는 안 되지만은 사, 오 득점 정도의 득점력을 보여줄 수 있음을 또다시 한 번 더 보여준 텍사스니까 이 팔 점 오 정도의 기준점이라면은, 음, 휴스턴에 맞춰서 박수, 이 합을, 박수도 합이 맞아야 소리가 나잖아요. 합을 맞출 수 있겠다 싶으신 분들은 다득점도 나쁘지 않은 선택지라 봅니다. 자, 캔자스시티와 오클랜드. 아, 오클랜드 일 회 이 득점, 이 회 삼 득점. 좋아, 됐다 싶었는데 몬타스 터지면서 어 싶었는데 페티시 사 실점하는 순간 아, 지난 텍사스전이 또 생각나면서 쎄 하더니 로모가 또 실점하면서 아, 이거 오클랜드가 이길 수가 없다 싶은 마음이 드는 게임이었습니다. 어제 말씀드렸죠. 이런 양상으로 가면은 게임이 진다고요. 필패라고요. 아, 오클랜드 너네는 가지 마라, 가을 야구. 자, 일단 내일도 역시 선발 맞대결부터 먹고 들어가는 오클랜드입니다. 마네아가 해롱해롱 하더니 이내 다시 정상궤도 오르, 오르, 오르면서 에이스롤을 맡아주길 기대할 수 있는 타이밍인데, 어제 말씀드린 대로 로열스랑 불펜 싸움 붙으면 필패다. 이 생각 어제보다 더 유효타로 와닿거든요. 눈으로 직접 보여준 이상이요. 로열스는 상황 나오면은 뭐 연투는 해야겠지만은 필승조 싹 다 꺼낼 수 있을 게임입니다. 오클랜드 배팅할 수 있으려면은, 선발에 앞서는 오클랜드 배팅할 수 있으려면은 어제 일 점 일, 일 점 사칠 배당보다는 더 줘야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개인적으로는 어제 일 점 사칠이 용인됐기에 그래도 어제 오클랜드 픽을 할 수 있었는데, 과연 마네아를 선발로 내놓으면서 일 점 사칠 이상을 주겠어? 싶었는데 주네요. 줍니다. 오즈들도 오클랜드의 문제점, 예? 이거 눈으로 직접 보여주니까 아, 얘네 진짜 생각보다 심각한데? 안 거죠. 근데 줬어요. 아, 이렇게 되면은 불펜 싸움 붙으면 진다는 걸 알면서도 갈 수 있는 배당이 잡힙니다. 일 점 오팔 배당 받은 오클랜드예요.
이러면은 진짜 미워도 다시 한 번이네요. 예. 갈 수 있습니다. 선발에 앞서면서 갈 수 있어요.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가서 좀 걸릴, 걸릴 만한 픽이기도 한데, 근데 또 로열스 상대로 또다시 예? 이렇게 지겠어? 쉽지 않다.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자, 다음 경기 화이트삭스와 에인절스. 자, 오늘 경기 지올리토가 로테이션에 복귀했고 타선에서 일찌감치 넉넉히 불어넣은 덕에 편한 승리를 따낼 수 있던 화삭입니다. 자, 화삭은 이번 시리즈 선발 이제 다 확정했네요. 카이클이 내일 등판하기로 했고 모레 이제 레이날도 로페즈가 나오게 됐고요. 에인절스는 내일 젠슨 정크가 등판하고 아직 삼 차전 선발은 미정인데요. 이러면은 어제 집어넣었던 픽을 꺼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르긴 하지만 내일 모레에도 이 픽, 이 픽으로 한번 밀어볼 수 있고요. 자, 무슨 픽이냐? 오버입니다. 자, 기준점은 어제와 동일하게 팔 점 오 기준점이 책정된 경기인데요. 내일 누가 터져도 이상하지 않을 투수들이 계속 마운드에서 얼굴 비출 텐데 뭐 다득점 볼 수 있습니다. 자, 카이클이 에인절스를 씹어먹을 수 있던 때는 command 조절을 통해 원하는 곳에 공을 꽂을 수 있을 때였습니다. 그 싱커에 마운드 도달해서 확 바뀌는 무브먼트가 살아있을 때, 그때였어요. 근데 지금의 카이클, 아니, 볼 컨트롤은 되나 command가 되는 모습은 아니죠. 자, 볼 컨트롤과 command를 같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별개의 영역입니다. command라는 거는 투수가 원하는 곳에 꽂아 넣을 수 있는 그 능력치를 갖다가 command라고 하는 거예요. 볼 컨트롤은 일단 존에다가 집어넣을 수 있냐 없냐 그거를 따지는 거고. 자, 카이클이 구속은 느려도 볼끝이 살아있던 그 카이, 그 카이클이 아닙니다. 이제는, 요새는. 그런 상황에서 어제 혼자서만 오버를 만들었던 화삭이 에인절스 신인 투수 플러스 불펜 투수들 상대로 가만히 있을 건도, 가만히 있을 것도 아닌데 화삭도 일정 실점 허용할 생각한다면은 이 기준점의 오버 어, 저는 너무 좋아 보여서 추천드려봅니다. 원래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언제나 언제나 급이 있어요. 언오버 픽은 잘해봐야 진짜 아무리 좋아봐야 부지력급이에요. 그 이상으로 저는 안 쳐줘요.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근데 부지력급이지만은 그래도 그래도 어지간한 승패의 경기보다는 좋으니까 부지력급으로 가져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추천드려봅니다.
자, 마지막 경기 샘프와 샌디에이고. 자, 대비되는 양팀의 상황이 절로 샘프를 바라보게 했고, 이는 내일도 마찬가지겠죠. 그나마 내일, 내일 머스그로브를 위시해서 승리 한 타임 바라볼 수 있는, 있을 샌디긴 하겠습니다. 내일 모레는 본인들 선발 미정에 가우스먼이랑 붙는 거 고려하면은 내일 진짜 온 힘을 다해 맞붙어야 할 텐데요. 근데 뭐 온 힘을 다한다고 질 경기 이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쵸? 자, 갭이 느껴집니다. 이게 샌디가 다저스와의 시리즈는 다저스가 선발 로테이션 빡세게 준비한 만큼 다저스가 선발부터 눌리는, 예? 샌디는 선발부터 눌리는 경기였다면은 샘프는 진짜 쉽게 쉽게, 예? 그냥 갖고 노는 느낌? 머스그로브를 내세운다고 해서 실점은 줄일 수 있겠지만 그렇다고 승리에 가깝다 얘기할 수 없는 샌디에이고입니다. 자, 어제 다저스 경기 코멘트 드리면서 다저스의 시즌 불펜 방어율이 리그 이 위, 후반기 불펜 방어율이 리그 이 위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그럼 일 위 팀은 어디지? 일 위 어디겠습니까? 샘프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컨디션도 좋죠. 최근 십사 일 내에 불펜 방어율 또한 여전히 리그 일 위 짱 먹고 있는 샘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저스가 준비해놓은 선발 맞대결도 깨부실 수 있었던 샘프의 불펜데이고요. 자, 머스그로브를 믿고 샌디의 총력전 예상된다면 일단 언더픽부터 먼저. 자, 이건 뭐 믿을 수밖에 없죠. 왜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내일 모레는 선발부터 미정이에요. 내일 다 쏟아부어야 돼요. 머스그로브 그렇게 해줄 능력이 있는 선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언더픽을 먼저 보고 그와 동시에 샘프 불펜의 활약상을 믿고 샘프, 샘프의 샌디와 대비되는 흐름에서 내리고 싶지 않다면 샘프 역승픽까지. 거기에 더해서 나는 배당이 좀 줄어도 괜찮으니까 안정감을 좀 더 더하고 싶다 핫하면 프렌까지. 샌디 역승 프렌 사이드로 가서 그리고 언더픽 이렇게 가는 게 저는 맞다 생각합니다. 샌디에이고도 배팅은 나갈 수 있어요. 왜냐면은 머스그로브 등판이니까요. 능력 있는 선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샌디에이고의 배팅이 나갈 수 있으려면은, 예? 제 기준으로 샌디에이고 배팅에 나갈 수 있으려면은 바뀌었어야겠죠. 샘프 홈이 아니고 샌디 홈에, 그리고 샌디가 역배를 받았어야죠. 원정 샌디에이고에 정배당을 받았으니 저는 삼박자가 안 맞아 떨어지니까 굳이, 굳이요. 차라리 언더픽만 하고 말지. 샌디 사이드로는 안 보죠. 제 기준으로.
자, 이상으로 구월 십육일 MLB 메이저리그 프리뷰 총 열다섯 경기 중 다섯 경기 분석 마쳤습니다. 영상에 없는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 참여하셔서 잔여 경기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전 내일 다시 돌아올 건 약속드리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